또 여기네. 잠깐만. 여기면 솔직히 좀 할 수 있는 게 좀 많이 제한돼가지고. 어, 잠깐 뭐야. 벌집 확인한 걸로 아는데. 아, 씨발, 잠깐만. 아, 개색. 아, 욕하면 안 되는데. 아, 이거 왜 버려줘. 아, 이거 참. 여기 안 좋은데. 그냥 돔에서 쏘면 그냥 명예롭게 죽겠습니다. 레이더인 것 같아. 아, 이건 레이더야. 잘 안 보이는데? 잠깐만. 죽었는데? 아, 폭 맞고 죽었나 보다. 하나 죽었다. 내부. 이 층인가? 아, 개판이네. 잠깐. 와, 와, 이거 안 죽어. 아, 이거 참. 미안해요. 아니, 진짜 아직. 아, 제발.
Кидаю хлопушку!
태칼!
Чужая граната! Граната! Чужая хлопушка!
이러면 다 잡은 것 같은데. 뭐 없는데 근데 먹은 게 별로 없어가지고.
Ноги бы хоть не сломать.
아! 씨, 또라이 같은 놈 이거. 어 잠깐만, 이거 인생 끝났다. 수고해라. 이게 떡상했다고 다 먹으면 안 돼. 이게 뒷사람들도 생각해줘야 돼. 그 뒤늦게 올 육해부들이나, 예, 까마귀들한테도 그 어느 정도 양보를 해야 돼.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자연의 그 순환이거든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사자가 사냥을 끝내고 사자가 한입하고 그 하이에나도 먹고 독수리도 먹고 먹어야 돼요. 예. 아 이런 씨, 잠깐만. 아 잠깐만, 발소리가 나면 안 되죠. 잠깐만요. 이거 왼쪽이거든 사운드가. 아이 병 새끼.
오른쪽이구나. 아, 좆됐다, 씨. 아, 개새끼야, 잠깐만. 왜 두 명이에요? 잠깐만, 아, 좆됐어. 이거 이제 두 명 잡은 거다. 한 명 남았거든? 피해는 없어. 오케이, 이런 괴로. 아, 뭔, 뭔, 씨발, 렉이 잠깐. 오케이. 이거는 감당이 안 되네. 너무 달아서.
조립식 헤드셋 개꿀.
네, 여기에 딱 세 명 잡았네. 아. 아. 다시 뭐. <laughs> 잠깐만, 씨. 아, 이러면, 잠깐만. 아, 이러면 이 식장 잡아야 된다고.
행복해로운.
<laughs> 아, 농담입니다. 아, 잠깐만. 아, 집중력 바로 병신돼 버렸네. 오늘 집중력 최고로 올리고 그렇게 했는데. 아, 광대 안 올라가 있어요. 아, 개소리야. 이거 떡상해서 그런 거야. 아, 오랜만에 떡상해가지고 그런 거지. 왜 그러냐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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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야, 야, 부리야, 야, 수고해라. 야, 지금까지 고마웠다. 나 먼저 간다. 수고해라, 부리야. 열심히 하고. 음, 나 먼저 갈게. 아, 씨발, 잘못 지웠다. 제발 다리. 야! 야! 욕하면 안 되는데 잠깐 미안해요. 아, 너, 너무 화가 났어. 잠깐 미안해. 존버랑 대치일 수도 있고. 잠깐만. 애매하네. 이건 죄질이 좀 애매하네. 잠깐만요. 일단 전체 압수. 아, 잠깐만. 뭔가 뭐, 아... 잠깐, 너무, 너무, 너무 달아. 잠깐, 그만. 그만. 너무 달아. 새끼. 너도 악당이구나.
와, 개새끼, 너 핵이지? 엎드려! 이건 못 잡을 것 같은데.
Ну чё ты там стонешь? Я вас, уёбков, давил, давлю и давить буду!
아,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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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재밌네. 재밌네. 계속 해봐. 아, 재미, 재미없네. 그만하자. 어, 미안하다. 미안하다. 사과한다. 이거 제가 노림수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제가 이 초 폭으로 한번 잡아볼게. 어, 어, 잠깐, 이거 말이 안 되는데. 난 이거 인정 못 하는데, 잠깐만. 뭐예요, 이거? 잠깐, 잠깐. <laughs> 잠깐, 아, 잠깐만, 잠깐, 이거, 이거 말이 안 되는데. 개소리야. 잠깐, 뭐라는 거야, 잠깐만.
그래도 그의 빤스는 묵직했다.
아, 이거 말이 안 되는데, 잠깐. 나, 아니, 던졌는데, 그게 왜 맞아요, 잠깐. 아, 어? 어? <laughs> 어? 왜 그래? 아, 이거 아니야. <laughs> 어, 잠깐. 이거, 이거 말이 안 되는데. 아, 아, 이건 난, 이,
브이맨은 다 계획이 있구나.
어, 이, 뭐지? 아니, 자살 아닌데, 이거, 아니, 이거 말이 안 되는데.